안녕하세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SG 새벽 배송을 쓱 좀 축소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SSG, 쿠팡, 마켓컬리가 이 새벽 배송 시장의 3대장이죠. 그런데요, SSG가 새벽 배송 관련돼서 지역을 축소한다고 발표했어요. 내년부터. 원래 SSG는 수도권과 충청도까지도 커버를 좀 했었는데 이 충청도 지역을 빼버리겠다는 거죠. 수도권은, 기존에 있는 수도권은 그 새벽 배송으로 가능하지만 이 충청권은 내년부터는 새벽 배송을 이용할 수 없다. 대신 주간 배송인 쓱배송은 그대로 이용은 가능하고요. 그런데 이 내용이, 이 발표가 시사하는 바가 뭘까요? 저는 이거 보면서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SSG가 기본적으로 신세계 그룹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자본도 좀 상당하고 실탄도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쿠팡과의 경쟁을 좀 격하게 좀 해줬으면 하는데 한 발 물러선 느낌이죠. 조금 우린 재정비를 하겠다. 그리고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 조금은 성장과 수익성을 같이 가져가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죠. 충분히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쿠팡이 워낙 지금 늘려놨고 쿠팡은 또 계속 물류센터를 좀 늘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반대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새벽 배송을요, 마켓컬리, 쿠팡이 시작한 이후로 정말 이게 유행처럼 번져서 다 이걸 해야 된다 라고 해서 뭐 CU, 편의점 CU도 했었고요, GS리테일, GS25도 했었고, 롯데도 했었고, 뭐 되게 많은 업체들이 했잖아요. 그런데 다 새벽 배송을 이제 포기하기 시작해요. 롯데온도 포기했고, 그리고 CU도 안 하고요. 이제 GS리테일, GS25도 지금 안 하죠. 지금 사실 제대로 된 새벽 배송을 하는 업체는 딱 이 세 군데입니다. 쓱, SSG, 쿠팡, 마켓컬리. 그런데 이 3대장, 새벽 배송의 3대장 한번 지켜보시죠. 자, 그 행보가 좀 다릅니다. SSG는 이제 축소를 발표했어요. 그리고 좀 더 내실을 다지겠다. 그리고 좀 더 이 물류 효율화를 좀 이뤄내겠다 라고 해서 수도권에만 집중하겠다라고 새벽 배송을 그렇게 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쿠팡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무지막지하게 늘렸습니다. 그리고 더 늘리고 있어요. 뭐 우리 쿠팡 뭐 다 하겠다. 그리고 마켓컬리도 계속 늘리고 있죠. 왜냐하면 마켓컬리의 롤모델이 누굽니까? 바로 앞선 그 쿠팡이잖아요. 우리 쿠팡처럼 늘리겠다, 물류센터. 그래서 원래 마켓컬리가 물류센터가 송파 쪽이랑 김포 쪽 두 군데밖에 없었는데요. 평택에도 엄청 큰 거 짓고, 그리고 밑에 지방 쪽에 창원에도 큰 물류센터를 짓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새벽 배송의 3대장의 행보가 좀 갈리고 있어요. SSG는 좀 내실을 챙기는 쪽으로, 그리고 쿠팡과 마켓컬리는 계속 늘리는 입장에서요. 또 근데 이 세 업체 중에 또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쿠팡은요, 이제 흑자 전환을 했어요. 그렇게 물류센터 늘린다고 6조 원을 때려 박았는데, 6조 원 적자를 봤는데, 이제는 쿠팡이 이제 3분기에 1,000억 이상의 흑자를 냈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흑자 기조로 계속 갈 것 같아요. 예상이 그렇습니다. 이제 규모의 경제를 잃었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하지만 마켓컬리는 예전 4, 5년 전에 쿠팡을 보듯이, 3, 4년 전에 쿠팡을 보듯이 적자가 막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네, 뭐 1,000억 이상 적자가 막 늘어나고 있어요. SSG는요, 적자입니다. 적자인데 적자 폭을 축소하고 있죠. 자, 이 세 업체 중에 되게 아이러니하게도요, 여러분들 제일 많이 투자했던 쿠팡만 흑자 기업이 됐습니다. 흑자 전환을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관중 입장에서 뭐 이렇게 쫙 이 3대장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이거 뭔가 치킨 게임이, 새벽 배송의 이 치킨 게임이 좀 이제 마무리되는 느낌? <laughs> 아니, 약간, 아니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어? 쿠팡의 치킨 게임에서 이제 승리한 느낌이 약간 그렇게 들지 않습니까? 아, 뭐 비록 마켓컬리가 돈을 계속 투자하면서 옛날 쿠팡처럼 이제 커가겠다라고 하고 있지만, 마켓컬리와 쿠팡은 달라요. 왜냐면 쿠팡은요, 그렇게 적자를 보면서 나갈 때 그 앞선 기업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쿠팡이 최초였어. 이렇게 물류센터를 막 많이 늘려나가면서 빠른 배송, 새벽 배송을 하는 업체가 쿠팡이 최초였어요. 그런데 마켓컬리는 쿠팡을 따라가고 있는데 쿠팡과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이미 있어요. 마켓컬리의 대체품이 이미 있어요. 쿠팡이라는 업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신선식품의 프리미엄 제품 쪽으로 이걸 좀 이렇게 뾰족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물류센터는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효율적으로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마켓컬리는 식품의 한계, 뭐 요새 이제 뷰티컬리도 이제 출시를 해서 뷰티 쪽 화장품이나 이런 뷰티 쪽 제품도 늘리고 있긴 하지만 쿠팡은 모든 상품을 취급하잖아요. 그거에 비하면 너무 초라하죠. 그래서 저는 마켓컬리를 좀 되게 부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어쨌든 지금 새벽 배송의 3대장, SSG, 쿠팡, 마켓컬리 이 세 업체밖에 안 남았습니다. 제대로 된 업체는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왠지 느낌이 쿠팡이 지금 치킨게임에서 이겨서 왠지 독식을 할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이 새벽 배송이라는 게 사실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야간 근무하면 근로자한테 수당 더 줘야 되잖아요. 1.5배 주고 뭐 이렇게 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콜드 체인도 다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새벽 배송하는 게 보통 SSG 신선식품이고, 뭐 쿠팡도 신선식품이나 뭐 다른 것들도 하지만 또 마켓컬리도 신선식품 위주고, 이러다 보니 콜드 체인도 유지해야 되고, 이런 상태에서 비용이 되게 많이 들죠. 사실 주간 배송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되게 비효율적인데, 그 비효율을요 쿠팡이 6조를 막 때려 박으면서 <laughs> 효율적으로 만들어 놨어요. 쿠팡은 콜드 체인을 굳이 유지할 필요가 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이 물류 시스템을 되게 고도화시켜 놔 가지고요, 이 사람들이 이 식품을 얼마나 주문할지 미리 데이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근처의 물류센터로 이미 그 제품들을 다 옮겨놓고 고객의 주문이 들어오면 몇 시간 내에 배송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우리는 냉장 콜드 체인 필요 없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제 SSG 그 기사를 보면 좀 씁쓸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SSG를 격하게 응원하고 있거든요. 아니, 용진이 형님이 생각보다 소심하시더라고. 아니, 질러야죠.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어도 아니 쿠팡한테 질 수 없잖아요. 사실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 이마트 면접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학군단 출신인데 어쨌든 이마트 면접을 본 적이 있고, 그래서 최종 면접에서 용진이 형님을 직접 면담을 한 적이 있어요. 왜 갑자기 되게 뭐 TMI이긴 한데요. 예, 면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진이 형이 저한테 마지막에 질문했어요. 딱 한 번도 질문 안 하다가요. 그때 이제 아이패드를 계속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아이패드만 보고 제 얼굴 한 번도 보지 않았어요. 최종 면접 때. 그러다가 딱 이제 마지막 끝나고 다 면접이 끝나고 인사하고 나가는데 용진이 형이 저한테 딱 한 마디 던집니다. 뭐 물어봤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제가 생각보다 키가 크거든요. 저한테 저기 키 얼마나 되세요? 그래서 네, 뭐 얼마입니다. 그랬더니 <laughs> 딱 그게 첫 그 용진이 형님과의 저와의 대화, 그리고 마지막 대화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용진이 형님한테 좀 애틋한 감정이 있습니다. 사실 용진이 <laughs> 그래서 좀 SSG 더 격하게 응원하는 것도 있고, 사실 쿠팡이 좀 너무 얄미운 것도 있고요. 판매자들한테 불친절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쿠팡 SSG가 새벽 배송을 축소하는 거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 지금 뭐 모든 지금 여러 가지 나오는 지표들이나 여러 가지들이 쿠팡을 향하고 있어요. 쿠팡이 점점점 더 공고히 이커머스 시장 1위 업체가 돼가는 그런 숫자들이 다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불안합니다.
SSG랑 네이버가 많이 힘내줘야 되는데 마켓컬리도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켓컬리도 힘내주시고요. 예. 그래서 한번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SSG가 새벽 배송을 조금 축소하는 거에 대한 의미, 뭐 이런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